이번 사연은 삼십 대 남성분이 보내주셨는데요. 저에겐 신입사원 때부터 서로를 다독여주며 절친이 된 여사친이 있습니다. 최근 저희 둘 다 연애에 실패를 하고 그 슬픈 마음을 위로하고자 함께 술을 진탕 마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이 여사친이 저를 남친 대하듯이 하더군요. 어? 아침에 잘 잤냐는 카톡부터 회사에서 만나면 옷매무새를 다듬어주고 매일매일 하루 스케줄을 체크하고요. 분명 술 마신 그날 무슨 일이 있었거나 얘기가 오간 모양인데 저는 필름이 끊겨서 기억이 안 납니다. 아유, 물어봐도 대답해주지 않고 저는 그녀와 계속 친구로만 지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 이거는 뭔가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건 어, 일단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확인이 돼야겠는데요.
키스 같은 것도
음.
어머.
아니면 뭐 고백을 했었을 수도 있고.
술김에 뭐 취중 뭐 헛- 헛담 뭐 그런 거 술김에 고백할 수도 있고.
음, 음. 아, 고백. 여기서 중요한 힌트는요. 술자리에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음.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여자분이 남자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상황이에요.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세 가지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첫 번째, 여자분이 술자리에서 취중진담으로 남자분에게 고백을 한 거예요.
네.
나 이제 여사친이 아닌 이성으로서 너를 좀 좋아해도 되겠니?
음.
라고 했는데 이제 남자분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 예, 아, 그래.
아, 아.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은 거죠. 두 번째, 이렇게 여자분이 직접적으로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네.
음.
아마도 대화를 하면서 아, 이 남자도 나에게 호감이 있구나 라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고 이제 대시를 해도 되겠네 라고 하는 입장이랄까?
음. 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그 과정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세 번째, 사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필름이 끊겼다는 명분 하나로 어, 입장을 바꾸겠다는 거죠.
아. 어.
이 여자는 물어봐도 사실상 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마치 무슨 일이 일어난 것처럼 이제 하는 거죠.
무섭네.
네네, 그렇게 세 가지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유추만 할 뿐이에요.
이거는 거의, 거의 인셉션급 아니에요, 이거?
네. <laughs> 네.
네? 여사친과 친구 사이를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는 그 사연을 보내신 분께서 확실히 좀 선을 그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이성으로서 마음이 없다면 확실히 선을 그어줘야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우정도 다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상대방 기대감을 주면 안 되니까 네, 확실히 선을 그어주는 게 최선입니다.
그거에 동의를 일단 하는데 되게 어려울 거라는 생각도 저는 동시에 듭니다.
네. 감정이 없다면 상대방에게 희망을 주지 않아야 되니까 선을 딱 그어줘야겠죠.
음.